근데 이걸 풀었다고 해서 이게 여러분들에게 득점이 될 거냐, 즉 이 학생이 정-, 진로 역량이 있고 문제 해결력이 있고 발전 가능성이 있느냐, 절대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안녕하세요. 휴브레인에서 사회과학을 담당하고 있는 김상현 선생님이라고 합니다. 자, 오늘은 어, 경영경제를 지원하는 친구들이 있어서 내가 어떻게 수행평가를 기획하고 또 준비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 시리즈에서 경영학, 경제학 전공인 친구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짧은 시간 동안 선생님이 좀 짧게 얘기를 할 건데 집중해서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선생님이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먼저 좀 말씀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어려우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유튜브에서 이런 식으로 학종은 준비해라, 경영경제를 가고 싶으면 이렇게 해라, 연세대 야스를 가고 싶으면 이렇게 해라, 학종은 이렇다 라는 다른 학원에서 말씀하시는 선생님들도 계시고, 또 이 과정에서 굉장히 developing된, 즉 학부 수준 이상의 무엇인가가 나오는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반기는 분위기, 혹은 그러한 의견들에 대해서 찬성하고 또 그게 맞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어려우면 심화학습이 절대 아닙니다. 지금 이 아래 보시다시피 어, 우리가 이 풋옵션이나 혹은 파생상품에 대해서 합성을 할 때 합성 포트폴리오를 만들, 그 복제 포트폴리오와 합성 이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블랙숄즈의 방정식이 쓰이는데요. 지금 여러분 이거 블랙숄즈 방정식 유도와 풀이라는 거 우리가 갖고 오게 된다면 있어 보이죠. 지금 여기 보시면 특히 기백을 하지 않았던 인문계 친구 같은 경우는 굉장히 무슨 소린지조차도 모를 겁니다. 그냥 내가 풀지 못하지만 좀 있어 보이는. 근데 이걸 풀었다고 해서 이게 여러분들에게 득점이 될 거냐, 즉 이 학생이 정-, 진로 역량이 있고 문제 해결력이 있고 그리고 발전 가능성이 있느냐, 절대 그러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 학부 수준 이상의 탐구와 연구는 심화 탐구와 탐구 연구, 심화 연구와 일맥상통되는 개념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심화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학부 수준 이상의 탐구와 연구 논문도 읽게 되었다라는 건 말이 돼요. 그런데 이렇게만 한다고 해서 그게 심화 탐구와 연구는 절대 아니라는 점을 명확하게 좀 먼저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회과학은 하나의 현상에 대해서 다양한 접근과 다면적 탐구를 우선하는 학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의 현황과 아젠다에 대해서도 다양한 의견들이 병존하는 교과의 틀어는 갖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제일 이제 하지 말아야 될 것, 두 번째로 갖고 온 바로 그 케이스가 분석 없이 주장만 있는 문구들이에요. 지금 윤사 수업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러한 토론 수행평가에 참여했대요. 근데 여기까지는 아마 이 공통적으로 모든 학생의 학생부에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친구는 사회적 재분배를 위해서 찬성 입장을 선택했대요. 여기까지는 주장이에요. 자, 그럼 그 주장을 했으면 여러분 뭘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주장을 위해서는 그 사람의 세계관, 인간관, 가치관, 사회관, 자연관, 땡땡땡, 즉 어떠한 주장에 대한 근거, 그리고 그 근거를 지탱하는 이 입장과 접근이 필요합니다. 근데 지금 그게 없어요. 왜냐면요, 그 다음 문장 보실래요? 재분배가 공정하고 정의로우며 시장의 실패를 보완하기 위해 정부 개입이 필연적이다. 자, 재분배가 공정하고 정의롭다랑 사회적 재분배를 위해서 찬성한다. 이거랑 뭐가 다르죠? 지금 이, 이, 이 표현과 이 표현과 이 표현이 다른 표현으로 치환됐다는 것이지, 이 주장을 위해서 어떠한 analysis와 분석과 접근이 어프로치가 있냐? 없다는 거죠. 시장의 실패를 보완하기 위해서 정부 개입이 필연적이죠. 자, 여러분 시장 실패와 정부 개입이 대체 어떤 관계인가요? 그러니까 이게 충분 조건이 될 수 있나요? 아니 필요 충분 조건인가요? 그러니까 필요 조건이 될 수 있다, 충분 조건이 될 수 있다, 필요 충분 조건이 될 것이다 라는 다양한 입장이 존재하고 그러한 접근들이 병존하는 것들이 지금 현재 이 똑같은 아젠다를 바라보는 학생에게 있어서 좀 다면적 사고로 하고 있는 학생의 이 추구해야 되는 방향이겠죠. 근데 지금 그러지 않지 않습니까? 특히 그 다음 문장 가관이에요. 소득세율 인상뿐만 아니라 기본소득 같이 도입해. 이게 지금 뭐에 대한 주제였냐면 소득세율 인상을 하는 게 맞냐 아니냐, 고소득자에 대해서. 근데 지금 기본소득 얘기가 왜 나와요? 그러니까 기본소득 얘기가 나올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런 기본소득을 어떤 유형의 기본소득으로 할 것이냐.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에게 다 나눠주는 걸로 할 것이냐, 뭐 음의 소득세율을 할 것이냐, 머레이 방식으로 할 것이냐, 스테인 방식으로 할 것이냐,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조차 없습니다. analysis가 없어요. 그래서 토론 수행평가에 참가해서 지금 이 술어를 보면은 선택했고 주장했고 의견을 밝혔어요. 분석은 없다. 결론적으로 이 친구는 주장문을 학생부로 오인한 대표적인 케이스가 되겠죠. 그리고 교과와 어느 정도는 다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교과가 동기로 작동하든 심화 과정으로 작동을 하든 결론에서 나오든 교과는 반드시 존재해야 돼요. 교과가 존재해야 된다는 말은 교과의 특정 개념이 같이 나와야 된다는 소리예요. 수학원 수행평가인데 사회윤리적 분석을 하고 있거나 한국지리 수행평가인데 미분을 활용하고 있거나 학교 선생님이 그렇게 넣어주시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겠죠. 근데 넣어주신다고 하더라도요.
이게 득점이 되겠냐, 즉 정성평가에서 교과 연계성이 있겠냐, 굉장히 그러한 성적들이 희미하기 때문에 득점이 되지 않을 거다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특히 경영대학을 지원하는 경영학과 혹은 경영학 전공을 지원하는 친구들에게 있어서 가장 많은 오해가 숫자 하기 싫어해요. 냅다 계속 마케팅만 하고 있거나 계속 전략만 한대요. 경영 전략만 한대요. 이게 지금 이 로드맵이거든요. 지금 선생님이 이 스코어로 표시한 것들은 모두 다 전공 필수 교과목입니다. 물론 이 앞에 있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듣는 것은 제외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봤을 때 우리가 좀 주요하게 봐야 되는 게 무엇인 것 같으세요? 여기 있는 재무관리 아닌가요? 여기서 지금 쫙쫙 다 뻗어나가는 거 아니에요? 이 학년 일 학기 때 배우는 이 년. 그래서 여러분들이 숫자와 그리고 이 계량해서 경제 현상과 경영의 의사결정을 분석하는 것에 대해서 어려워하면 되죠. 어려워하면 안 되고, 그리고 반드시 이러한 이 전공 교과에 대한 접근이 반드시 같이 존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어느 정도 좀 균형 있는, 즉 회계도 잘하고 마케팅도 관심이 있으면서 리더십 이론도 충분히 하고, 그리고 경영 전략과 경영과학 혹은 경영정보 시스템 혹은 경영정보론과 같은 의사결정도 충분히 하는 이 균형 있게 학생부에 들어가게 하는 자, 이 생기부가 가장 주요하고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균형 잡힌 생기부다, 생기부 샘플이다 라고 저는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지금 같은 경우는 확률과 통계라는 교과의 수행평가인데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저, 저, 그러니까 이게 지금 should be예요. 이렇게 하면 된다라는 소리인데, 일단 선생님은 어, 확률과 통계니까 적어도 표준편차, 분산, 뭐 평균 이런 것들은 우리가 배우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러한 분산의 원리를 좀 더 연장시켜서 공분산이라는 걸 만들었고, 이걸 이해를 했고, 이러한 공분산의 원리를 이용해서 실증 데이터, 코스피 삼월 코스피 지수를 갖고 와서 어, 씨엠엘이라는 자본시장선을 한번 추정해보는 이런 것이 바로 사회현상 분석학의 발표 수행평가라고 우리가 볼 수, 이 설정해 놓는다면 굉장히 좋은 수행평가라고 우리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전공 교과 있었죠. 방금 위에서 있던 전공 교과를 그대로 갖고 왔어요. 그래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재무관리는 혹은 경영과학이면 좋겠다라고 했고, 이게 일단 진로 역량과 관계가 있겠죠. 그리고 교과 단원은 이 확률과 통계에 대한 교과 단원이기 때문에 무엇이 가장 이 연관되는지를 보면 기대값, 분산, 표편, 독립사건 이런 것들이 교과 단원에 있을 겁니다. 그래서 참고 문헌은 선생님 같은 경우는 학부 이상의 전공 지식이 아니라 적어도 maximize 되는 경우가 바로 학부 수준 정도다. 투자론의 책을 갖고 왔고요. 이런 식으로 어, 외부 강의를 이용해서 이걸 이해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러한 과정을 해서 휴브레인에 오시게 되면은 이렇게 저희가 수업을 좀 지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자본시장에서 씨엠엘을 갖고 왔고요. 그래서 X축이 지금 시그마 분산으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가 바로 이 위험도를 측정하는 지표가 될 거고, 그리고 X축이 이 기대 수익률을 우리가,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만나는 바로 이 지점, 이, 이 친구가 우리가 여기서 이 투자 의사 결정을 하는 이 포트폴리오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실제로 이러한 씨엠엘, 이 자본시장선을 실증 데이터로 갖고 오기 위해서 실제로 이렇게 이 내가 관심 있어 하는 종목과 코스피 종목을 같이 합쳐서 이런 식으로 실증 데이터를 갖고 왔고요. 이걸 바탕으로 실제로 엑셀을 한번 돌려보는 거예요. 뭐 그래프로도 우리가 충분히 이야기해 볼 수 있고요. 재밌는 게 어, 종목 수익률은 이제 그 우리가 관심 있어 하는 특성, 이 증권, 유가증권 시장에서 거래되는 종목 한 개를 우리가 임의로 학생이 갖고 온 거고요. 그리고 시장 수익률은 방금 위에서 얘기했던 코스피를 의미하는 거예요. 보시다시피 어, 흔들리는 거 보세요. 이게 일별 종가 기준인데요. 시장 수익률보다 종목 수익률이 좀 더 많이 움직이죠. 그러니까 시장에서 일 퍼센트 움직일 때 종목 수익률은 그보다 더 많이 움직이고, 시장 수익률이 일 퍼센트 내려갈 때 종목 수익률이 일 퍼센트보다 더 많이 내려간다는 소리예요. 즉 분산이 더 크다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 둘의 관계를 한번 회귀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한번 얻을 때까지 시도를 해본다라는 걸로 우리가 최대한 계량 경영 혹은 계량 경제적 혹은 재무관리와 연동된 이 탐구 활동을 우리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에 있는 이 나열식의, 즉 주장만 있는 analysis는 없고 opinion만 가득한 이러한 학생부보다 아무래도 이러한 이 학생부 문구가 훨씬 더 좋다라는 건데 한번 같이 가볼까요? 이 친구는 투자 전문가 혹은 애널리스트가 진로인 친구입니다. 자, 그래서 보니까 자, 처음 뭘로 시작하죠? 교과로 시작하죠. 교과 개념으로 시작합니다. 분산과 베리에이션과 그리고 표준 편차 개념을 하고 나름 이 분산과 표편에 대해서 이 친구가 정의를 해요. 평균에서 멀리 떨어진 정도라고요. 그래서 이걸 활용했대요. 활용하는 것에서 이 친구의 지금 술어를 잘 보세요. 가정을 세워서 활용을 했고 가정을 세우고 굉장히 교과에서 시작해서 자기 주도성이 있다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서 사회 현상 분석하기 수행평가에서 여기까지는 아마 공통적으로 모든 학생들이 들어가는 문구일 거예요. 근데 우리가 위에서 뭘 했죠? 가정을 세웠죠. 그럼 가정을 세웠다는 소리는 그 가정을 검정하기 위해서 세운 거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이 진로 역량을 돋보일 수 있을 만한 도서를 갖고 왔고, 그 도서를 읽었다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도서를 어떻게 읽었다, 어떤 부분을 읽었다, 이렇게 씨에이피엠 단원을 예제풀이와 함께 학습했다. 굉장히 공신력이 있죠. 이러한 공신력이 있는 나의 연구를 실증 연구로 치환해서 한번 접근한 게 바로 이 아래 내용이겠죠. 그래서 보세요. 개념을 학습해서 활용했고, 가정을 했고, 검정을 했고, 학습을 했고, 적용을 했고, 수로를 잘 보세요. 그래서 코스피 지수를 무위험 자산으로 설정을 했대요. S바이오 종목을 위험 자산으로 설정을 했대요. 그래서 이 자산 포트폴리오, 여러분 이 자산 포트폴리오를 살면서 머리털 태어나고 지금까지 들어본 친구는 굉장히 드물 거예요. 그런데요, 이게요, 어, 해당 전공 교수님들한테는 너무 당연한 어휘예요. 이 vocabulary가 어 너무 어려워요가 아니에요. 이거 자체는 계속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숨 쉬듯이 이런 표현과 이, 이러한 어휘를 가지고 연구를 하시고 강의를 하시는 분들이시기 때문에 어휘가 어렵다. 그래, 어휘가 어려, 어휘가 어려운 게 아니죠. 여러분들은 어휘가 생소하신 것 뿐이죠. 자, 그래서 이런 표현들은 씨에이피엠이라든지 뭐 씨엠엘, 에스엠엘, 증권시장성, 자본시장성, 재무관리만 하더라도 굉장히 뭐가 많거든요. 이런 식으로 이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기 위해서 삼월에 종가 기준 주가를 한국거래소에서 추출을 했고, 그래서 엑셀 방금 우리가 돌렸던 거 있죠? 그래서 엑셀에서 뭘 썼냐? 단순 회귀 분석과 상관 분석을 썼다. 그래서 좌표 평면에 실제로 표현을 해서 자본시장성, 방금 우리가 이 씨엠엘을 했죠. 그래서 capital market line을 우리가 그어봤다. 개형을 직접 산출했다. 자, 이렇게 해서 끝날 것인가? 아니에요. 방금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내 진로와 어느 정도 연관이 돼 있어야 되겠죠. 연관돼 있는 것 수준을 넘어서서 이게 내가 생각하는 진로 역할에 어떠한 영향을 끼쳤느냐가 충분히 드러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피티로 정리해서 발표를 했는데 이 활동을 통해서 이 친구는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어, 애널리스트라는 직업은요, 투자자와 정보시장 전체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다 라는 식으로 이 애널리스트에 대한 진로 역할을 구체화시켰습니다. 자, 똑같은 글이더라도 굉장히 무게감 있는 글입니다. 굉장히 평가하기가 용이한 이러한 이 표현들로 여러분들의 학생부가 꾸려져야 될 것이다.
자, 이쯤에서 저는 준비한 것들을 다 전달했는데요. 이외에 이 휴브레인 사회과학팀에서는 어, 회계학, 그리고 재정학, 그리고 세법, 상법, 그리고 마케팅, 인사관리, 그리고 이 운영관리와 같이, 그리고 당연히 미시거시, 국제, 경제학도 같이 포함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세부적으로 우리가 이 준비되어 있는 연구 자료들과 그리고 지도하실 수 있는 선생님들이 각 세부 전공별로 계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만해서 휴브레인 입시컨설팅 사회과학팀 수행평가 예시 답안을 보여드리는 걸로 마치겠습니다.